열 응. 어떻게 열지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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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열지? 아, 이거+ 요거 이거+ 자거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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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렇거나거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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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거 아, 이건 아니. 네, 가을이 샤트 샤트. 가을이. 아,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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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샥이이이 아, 아친놈 아. 아, 로나 뭐, 왜, 왜내 종이 안 주는 거야? 응? 어, 나 그래요. 종이 하고 싶어. 어, 어. 우와, 이거다. 언니야, 비커서 이 아. 아, 어떤 거할 거야? 스케치북에 그릴래 봐도 우쭈쭈 인기 케주 보서 1, 2, 3 4 써볼까? 뭐? 1, 2, 3 4 안돼. 알았어. 아이고. 야, 어, 오 어. 여기도 나오네. 어. 어나왜두 개지? 9 어. 다음에 어. 뭐 해? 9 어. 글자 공부할 거예요? 둘. 왜왜 채채죠? 이 샴푸 오유 집어 토시. 엄마 이거 봐봐, 이거 내가 걸었어 엄마! 이대로... 이거? 아빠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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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야. <뭐야? 웃음>